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저는 맛있는 스쿨에서 JLPT N1을 담당하고 있는 나카가와 쇼타, 쇼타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 책은 실전 모의고사 3회분을 수록을 했는데요. 이 3회분 같은 경우에는 JLPT N1, N2, N3의 2024년도까지의 최신 기출문제를 다 반영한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출문제 유형은 물론이고 기출문제에 나오는 경향까지 제대로 반영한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청해 스크립트나 청해 MP3를 물론이고 핵심 단어와 핵심 표현, 그리고 유형에 대한 설명, 유형에 대한 전략 팁까지 담은 책입니다. 아무래도 학생분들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만들자라고 하는 게 가장 제가 신경 쓴 부분인데요. 이 교재 3회분만 풀어도 JLPT에서 빈출되는 것들을 다 만나할 수 있는, 다 커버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분들이 그런 기출문제 유형이라든지 그런 문제를 연구하는 그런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걸 제가 대신 다 하고, 여러분들은 정말 필요한 부분만 딱 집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そうですね. 한마디로 말하는 건 조금 어렵지만 N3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JLPT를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보통 N5랑 N4를 skip하고 N3부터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처음이신 분들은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지, 특히나 독해나 청해 같은 경우에는 유형에 따라서도 대비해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혹은 어떻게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을 이런 문제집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기초적인 부분 있죠. 단어나 문법 같은 것도 앞으로 N2, N1을 보실 때도 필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N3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초적인 부분에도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N2 같은 경우에는 N3와의 큰 차이로서 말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한자가 많아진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한자어를 먼저 이렇게 많이 외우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한자어를 외우실 때 한자와 읽기, 그다음에 뜻을 세트로 외우시는데 한자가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먼저 한국어의 뜻부터 파악을 하신 다음에 일본어의 훈독이랑 음독이랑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같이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1 같은 경우에는 이 N1의 출제 기준 같은 걸 봐도 폭넓은 범위에서 쓰이는 일본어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평소에 이런 읽거나 듣거나 하는 주제 말고도 이런 실전 문제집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폭넓은 테마의 그런 독해 지문이라든지 청해의 그런 이야기라든지 그런 거를 읽고 듣고 연습하면서 일본어의 트레이닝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JLPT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JLPT가 필요해서 뭐 스펙을 위해서, 뭐 취업을 위해서, 이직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JLPT 공부도 그렇고 뭐 다른 것들도 그렇지만 諦めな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시면은 그래도 뭐 합격이라든지 합격이 아니더라도 다음에 시험을 보실 때 좋은 스텝이 될 수 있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諦めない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はい. 취업이나 유학 등에서 인정이 되려면은 일단 최소한의 라인이 N2인 것 같아요. JLPT N2가 그 유학을 하기 위한 그런 최소의 그런 기준이 되는 학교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JLPT N2를 목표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학원 진학이라든지 혹은 일본어를 활용해서 어떤 업무를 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아무래도 그 입구가 되는 거는 JLPT N1입니다. 그래서 N1이 이 JLPT 중에서도 최고의 난이도가 되지만 사실 일본어를 업무로 쓴다라든지 다른 거에 활용해서 어떤 무언가를 하시겠다라고 하신다면 N1이 그 관문이 되기 때문에 N1까지 꼭 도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はい. 이 책을 통해서 이 JLPT N3, N2, N1 각각의 목표를 잘 이루시고 여러분들 꿈도 같이 이루시면 좋겠습니다. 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